어, 일부? 죄송합니다. 알예TV 인터넷 방송 김두일입니다. 자, 사 년, 지난 사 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군수님. 이 년 전서부터 예천군 보문면 산업폐기물 처리장 그 주민들의 어떤 그런 이제 공분이 들끓어오른 상태에서 또 시기적으로 아주 뭐 적재적소의 어떤 시기에 공동성명 발표 또 상대 경쟁자인 민선 팔 기 군수를 두고 이제 경쟁을 벌이길래 김상동 전 부군수님께서 공동성명을 해서 또 바로 다음날 군의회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결의안도 채택이 되고 했습니다. 자, 한 가지 여쭤보겠는데요. 찬성하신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공식적으로 공표한 적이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이겁니다. 언론 여기 계신 모든 기자 선배님들께서 어, 주제와 부제를 확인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 글을 쓰고 마치 그 현 군수님과 현 행정, 어, 단위 기관에서 찬성을 한 것처럼 기사에 김학동 군수는 포기하라라는 단어를 쓰면서 그 메인 헤드라인에 그렇게 해서 기사를 썼습니다. 상당한 압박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속 시원하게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십시오.
예.
이상입니다.
그래서 아까 어, 상대 후보에 대한 비방 절대 하지 않겠다, 이걸 제가 천명을 했습니다. 어, 그러나 어, 진실은 밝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선거가 가까워지면서 이것을 왜 에, 선거판으로 끌어들였나, 저는 약속합니다. 어, 작년 중반부터 주민들과 일곱 차례 만났습니다. 시위하러 온 현장에서 만났고, 우리 군수실로 세 번 들어와서 만났고, 국회의원을 동반하고 마을회관으로 갔고, 또 현장에 가서 제가 직접 만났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얘기했습니다. 승본리 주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고향이자 군수인 저의 고향입니다. 저는 끝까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갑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지저분한 시설 절대로 저는 여기 용납하지 않습니다. 라고 수차례 밝혔습니다. 이런 문제를 마치 예천 군수는 찬성하는 듯한 분위기를 만들고 표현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예천 군수 포기해라. 그럼 예천 군수는 찬성해서 사업 추진하고 있다는 얘기가 안 되겠습니까? 예천 군수는 주민들 편이냐 업자 편이냐 또 이렇게 언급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은 정직하지 못하고 어, 사회 지도자가 되려고 하는 분으로서는 적절하지 못한 언행이었다. 이것은 사법적으로 해석을 하면은 엄밀하게 허위사실 유포입니다.
그러나 내부적으로 몇 차례 고민을 했지만 사법적으로 걸지 말자, 이렇게 결론을 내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 청정한 우리 고향 예천에 산업 폐기물 매립장은 절대로 올 수 없습니다. 그러나 군정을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아직까지 어떠한 성격의 매립장인지 또 어떠한 형태로 사업을 추진할 의지가 있는지 저희한테는 서류 한 장 들어온 게 없습니다. 이런데 머리띠 매라, 삭발해라, 군수가 빨리 언론인을 불러놓고 공개적으로 천명하라, 이런 요구를 제가 받아들일 이유가 있습니까? 이 사업 막는 지름길이 있습니다. 그거 전부 다 동네 주민분들의 땅이에요. 그분들한테 설득해서 우리 조상 대대로 살아왔던 우리 터전인데 왜 이런 사업을 해서 땅 파냐? 팔지 말자. 그리고 함평 찾아가서 당신들 여기 골프장 세워서 돈 많이 잘 벌고 있지 않느냐. 이제 주민들한테 이건 못 줄지언정 이런 시설 왜 가지고 오려고 하느냐. 그 사람들 설득해야지 왜 군수를 비난해. 그래서 이것은 선거에 악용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대응할 가치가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대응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현 군수로 오늘 기자회견하고 후보 등록하기까지는 군정에 충실해야 되지, 그런데 일일이 대응하는 것조차도 국민들의 눈과 귀를 흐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기다려왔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군수님, 한 가지 충분한 설명 잘 들었습니다. 저 끝으로 부탁 한 가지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홍보의 어떤 홍보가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운때가 잘 맞으셔서 민선 팔 기지에 가시면은 예천 주민들의 눈과 귀를 막는 개돼지 같은 언론은 홍보에서 즉시 개돼지가 통상 용어더라고요. 정치인들도 쓰고 개돼지 같은 언론은 절대 배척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